제가 지금 슬로우 조깅 영상만 세 번째 만들고 있는데요. 영상 준비하면서 여러 관련 유튜브와 댓글들을 살펴보니 느리고 부담없다는 이미지 때문에 오히려 위험한 오해가 반복되는 경우가 꽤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슬로우 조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부상을 유발하는 습관 두 가지를 정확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잘못된 습관은 앞꿈치로만 버티는 착지입니다. 앞꿈치로 착지를 시작하는 건 맞지만 앞꿈치로만 버티는 건 틀렸습니다. 슬로우 조깅의 창시자이신 다나카 히로아키 교수님도 앞꿈치로 시작해서 발 전체로 부드럽게 받는 착지법을 설명하고 실제로 러닝도 그렇게 하십니다. 두 번째 잘못된 습관은 걷듯이 달리는 것입니다. 걷듯이 달리게 되면 발을 몸 앞에 놓는 오버스트라이드가 생기고 무릎 쪽 부담이 빠르게 커집니다. 이제 이 두 가지가 왜 위험한지 그리고 오늘부터 어떻게 바로 고칠지 순서대로 짧고 정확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앞꿈치로만 착지하게 되면 종아리에 지속적으로 힘이 들어간 상태가 유지됩니다. 그러면 종아리 피로가 빠르게 쌓이고 아킬레스건에도 당기는 부하가 계속 누적됩니다. 문제는 발도 같이 무리한다는 점입니다. 앞쪽으로만 버티는 패턴이 반복되면 발가락이 들린 자세가 길어지기 쉽고 이때 족저근막은 이미 당겨진 상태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체중을 계속 받으면 긴장된 조직에 하중이 반복해서 겹치면서 미세 손상이 누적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종아리가 좀 뻐근하네 정도로 시작해도 계속 반복하면 아킬레스건과 족저근막까지 함께 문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종아리에 자극이 오니까 처음엔 이렇게 뛰는 게 맞나 싶다가도 다나카 히로아키 교수가 앞꿈치로 착지하라고 했으니까 이유가 있겠지, 종아리가 아픈 건 단련되는 과정일 거야, 이렇게 오해하곤 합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건 다나카 히로아키 교수의 방식과 다릅니다. 실제로 다나카 히로아키 교수님의 러닝을 봐도 앞꿈치로 찍고 버티는 동작이 아니라 앞쪽에 가볍게 닿은 뒤 발 전체로 연결되는 동작이 나옵니다. 즉 핵심은 종아리 자극을 키우는 게 아니라 하중을 한 지점에 고정되지 않고 발 전체로 분산시키는 데 있습니다. 교정법은 잠시 뒤 두 번째 실수까지 본 다음에 한 번에 묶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걷기처럼 달리기를 하는 게 왜 나쁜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앞꿈치로만 뛰는 것은 종아리, 아킬레스건, 족저근막의 부담을 몰아준다면 걷기처럼 달리는 것은 무릎에 부담을 몰아주는 자세입니다. 왜 이런 일이 생기냐면 달릴 때도 걷듯이 발을 몸 앞으로 내딛기 때문입니다. 뒤꿈치로 찍히는 듯이 착지가 되기 때문에 무릎 쪽에 충격이 누적됩니다. 슬로우 조깅을 했는데도 무릎이 아프신 분들은 대부분 이 걷는 듯이 달리는 것이 원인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두 가지 실수를 한 번에 줄이는 교정법입니다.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한 문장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무릎을 가볍게 들어주고 발을 앞으로 차지 않고 발목에 힘을 빼고 발을 그대로 아래로 내리는 것입니다.
핵심은 앞으로 뻗는 게 아니라 아래로 내려놓는 동작입니다. 연습하는 법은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면서 지금의 문장들을 그대로 적용해보세요. 무릎은 가볍게 들고 발은 앞으로 차지 않고 발목 힘은 빼고 발을 아래로 내려놓습니다. 이 감각이 잡히면 그대로 천천히 앞으로 이동합니다. 그런데 연습을 하다 보면 머리로는 알고 있는데도 착지가 다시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습니다. 이때 제가 도움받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 런클리어 김영보 코치님이 알려주신 교정 드릴입니다. 방법은 앞으로 달리다가 자연스럽게 뒤로 달려보는 겁니다. 이 전환 동작을 하게 되면 발 앞쪽부터 부드럽게 닿는 착지 감각이 더 쉽게 만들어집니다. 그 상태에서 다시 앞으로 전환해서 달리고 다시 뒤로 전환하는 걸 반복해보세요. 이 과정을 반복하면 부드러운 착지 패턴이 몸에 있고 발을 앞으로 뻗는 습관 교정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패턴이 자리 잡으면 보폭은 과하게 뻗지 않게 정리되고 리듬이 안정되면서 cadence도 자연스럽게 올라옵니다.